최근 미러 정상회담에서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돈바스를 내놓으면 평화협상도 가능하다고 언급했죠. 돈바스가 어떤 곳이길래 러시아가 이토록 집착하는 걸까요? 돈바스는 도네츠크주와 루한스크주를 일컫는 지역으로 친러 세력과 우크라이나 정부군이 오랜 기간 충돌해온 화약고입니다. 러시아가 이곳을 탐내는 이유, 먼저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이에요. 크림반도로 이어지는 길목을 잡을 수 있어서 우크라이나 동부 장악의 핵심적인 위치거든요. 둘째, 경제적 가치가 뛰어납니다. 석탄과 철강 산업이 밀집해 있어서 러시아가 장악하면 경제적 이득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정치적 계산이 깔려 있어요. 러시아계 주민 비중이 높은 돈바스를 차지하면 우크라이나 내부 분열을 부추기고 친서방 세력을 약화시키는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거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돈바스 지역 양도 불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지만 확실한 안보 보장이 전제된다면 영토 문제에 대해 논의할 여지는 남겼습니다. 현지 시간 십팔 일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의 만남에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궁금키트였습니다.